안녕하세요. 람이아빠 잔소리입니다. 오랜만에 편집 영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포츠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스포츠에 관심을 가졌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대한민국에서 인기 있는 스포츠는 야구와 축구를 비롯한 일부 구기 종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많은 가짓수의 스포츠 종목에 비하면 너무나 그 수가 적었죠. 저변도 넓지 않았고요. 이런 가운데 삼성이라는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이 나타나 골프, 레슬링, 승마 등등 주요 비인기 종목의 후원을 자처합니다. 이형택, 박성희, 전미라, 그리고 골프의 박세리, 전부 삼성의 후원으로 큰 선수들입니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부인하실 수 있습니까? 제가 감히 한국 여자 골프에 대해서 논하자면 박세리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만큼 박세리가 닦아놓은 기반이 있었기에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수많은 여자 골프 선수들이 해외에서 이름을 날리는 것입니다. 결국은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했던 삼성의 공도 크다는 것입니다. 부인하실 수 있습니까? 오늘 언론에서 한 경제인의 법정 구속이 확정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 경제인은 바로 삼성의 사실상 회장인 이재용 부회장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 예비의사 조민과 비교되는 정유라에게 말을 지원한 것이 불법 승계를 위한 뇌물 공여라는 명목으로 법정 구속을 때려버렸습니다.
삼성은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유례없는 재앙 속에서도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었고 이천삼십 년 새로운 세대의 이동통신 기술인 식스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이웃나라인 린민의 령두자 보유국이 주도하는 파이브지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은 국제 정치적인 이유에 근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린민의 령두자인 시주석의 만류에도 삼성은 중국 생산기지를 철수했고 그와 동시에 미국의 국방부와 국무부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었다는 점이 시 주석의 미움을 샀다는 것입니다. 정치와 경제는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면 매우 근거가 있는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재용 부회장의 선택은 매우 현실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재용 부회장이었어도 같은 결정을 합니다. 물론 정치, 국방은 미국, 경제는 중국, 이런 개소리를 하는 대깨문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갈 것입니다. 지금 이 뉴스를 보고 가장 좋아할 나라는 어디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위대한 린민의 령두자 보유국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현 대한민국 정부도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이 식스지 개발한다고 할 때
당장 파이브지도 다 적용 못하는데 식스지는 뭐하러 하냐.
고 했었죠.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거위를 잡아 배를 가르면 피와 내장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걸 현 정부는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알고도 일부러 구속 때린 것이라 봅니다.
저희는 자국민 우선주의의 정책을 앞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국민의 신성한 의무인 교육, 납세, 국방의 의무를 실현하지 않은 우리나라에 들어온 불법 이민자들이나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부당한 복지 혜택을 주는 것을 철저히 반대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으면서 한국의 경제 혜택을 받으면서 중국이라든가 다른 나라의 국익을 대변하는 그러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영주권을 얻는다든가 경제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도 반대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기생하는 친중 매국노 세력들을 철저히 제거할 것이고 다시는 우리나라가 천년의 적 중국에게 식민지가 되는 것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핵폭탄을 두 번 맞고 패전하고 무장해제가 된 일본이 우리의 적이겠습니까? 아니면 중국에 투자했다가 자본을 강탈당하고 기술을 강탈당한, 강탈당해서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이 된 중국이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의 역사를 왜곡하고 고구려 백제사를 빼앗은 다음에 북한과 충청도 경사, 전라도를 자국의 영토화시키는 중국이 우리의 적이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